적응이 안 되네. 저 뭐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는 데 있잖아. 그 구멍이 어딘지 모르겠어. 해체하고 있는 거 아니야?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이 양반 맵을 아예 모르시는구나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<clears throat> 수류탄 피하려고 뛰면 수류탄 있는 대로 가고 있어. 아, 이거 왜 이렇게 끊겨, 근데, 이거? 뭐 호스트 문제 아니야? 내가 호스트인데? 왜 이렇게 끊기지? 뭐 때문에 이렇게 끊기는 거지? 아, 또 일로 가면 또 수류탄 깔 것 같아. <laughs> 목소리 졸라 중후하네. 짜증나. 설이나 해야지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여기 박스 위로 올라갈 수 있구나.
미션 성공.
아, 여기서 여기가 보이는구나, 이렇게.
레드팀 승리.
이거였구나? 아, 나 미치겠네. 오잉? <clears throat> 무슨 3일 세곡의 돌을 해? 굉장히 전략적이야. 근데 뒤치기. <clears throat> 저런. 대정령 캐릭이요? 엄청 안 좋아. 저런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안타깝네. 아, 맞다. 이거 7선승이지. 아, 그래서 안 끝났구나. 이건 다음에 서바이벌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서바이벌은 꼭 해야 돼서. <clears throat> 아, 이제 나의 정신 에너지가 다 닳기 시작했어. 이제 지쳐가. 지쳐가, 이제.
뭐야? 어이, 깜짝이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헤드샷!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이게 총알만 더 많으면 진짜 좋긴 하겠다. <clears throat> 아니, 이게 내가 잘 맞춘 게 아니라 이거 상대가 맞으러 온 건데, 방금은. 아, 진짜, 씨발, 폭탄 봐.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다, 폭탄. 아, 진짜 아예 보고 던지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짜증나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안타깝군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목표 지점을 지키면 나 송영길을 짜증나 또 여자들이 들러붙겠구만. 아, 짜증나 또 여자들이 들러붙겠구만.
올 것 같으면서도 안 오네. 야, 뭐야?
Revenge shot.
야, 이상아, 너 총 쏘니까 완전 섹시해. 응? 알았어, 뽀뽀해주면 되잖아.
뭐야?
만나고 싶으면 이리 와.
아이씨. 아니, 소리가 안 나는데 어떻게 저기 있어? 야, 저 새끼 씨발 아까부터 방송 보면서 하는 것 같아. 아까 개구에 있는 것도 갔던 거 저 새끼 아니야? 너희 요망한 새끼?
아까 내려오는 것도 보고 있더만. <laughs> 닌자라서 그래? 그래, 하긴 도방도 실력이야. 카멜레온 같이 봐야 된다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응? 안 오는데? 아, 이 시간 더럽게 끄네. 자결해, 자결! 아. 진짜. 축제 열렸구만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니, 맙소사 우리 팀에 0kill 9death 있잖아?
어머해줘. 내가 다치기 전에.
아, 피가 뭐 이렇게 많이 달어. 아. 어우, 야, 저 위로도 볼 수 있어. 아, 씨발. 약 올리려고 했는데. 아.
적을 발견했다.
아. 어디 갔니? 괜찮아요. 님들 이길 수 있음. <clears throat> 진짜. 저 캐릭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나 이 캐릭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.
내가 질 리가 없는데.
저 캐릭 사야 되겠는데? <laughs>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저 캐릭 좀 괜찮은데? 아, 졸라 웃기네. 아, 나 미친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좋아, 개구. 아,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저 캐릭 좀 크지 않을까? 역캐보다는?
신속히 이동하라.
뭐야, 폭탄 깠는데 왜 폭탄 맞지를 않았어, 쟤? 아, 머리통 더럽게 안 터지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됐어, 내 거야. 나 킬딸 쳐야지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그래, 6대6이니까. 야, 비켜! 아이, 너, 이씨. 그런 거 하지 마! 아, 씨발, 무슨 폭탄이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이거 뭐야. 아, 나 진짜 수류탄 졸라 싫다, 진짜. 아니, 어디서 날아왔는지도 모르겠네. 뭐야, 저거? 아니, 나 수류탄 날아온 것도 못 봤어. 채팅창 보고 있었거든.
미션 성공.
이겼네.
레드팀 승리.
멋지구만.
아, 32구역. 난 그냥이 훨씬 더 재밌는 것 같긴 한데. 난 듀오가 제일 재밌는 것 같더라, 듀오. 약간 너무 좁아가지고 좀 전략이 많지 않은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. 이거 방풀 포기하고 해야 돼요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나한테 가까이 오면 난 그 누구도 봐주지 않아. 나한테 오면 그냥 다 죽여버릴 거야. 어? 난 자비가 없는 플레이를 할 거야. <clears throat> 나한테 오기만 해봐. 좋아, 이번에 한번 1등 해야지. 나 우승 횟수 1번임. 응? 아우, 저 징글징글해, 저거.
5, 4, 3, 2, 1. 게임.
좋아. 내 거야, 이거. 이것도 내 거야. <laughs> 어딜, 새끼야. 지금 나 어디지? 아, 여기 아이템 별로 없을 텐데. 좋아요. 고성능 회복 키트, 그래도. 이 새끼, 따라오지 마! 너 죽어! 자꾸 따라오지 마! 아이씨. 알았어! 야. 아이, 거참. 오케이. 됐어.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 그랬다. 이 쌍놈의 새끼야. 고맙다. 이 영악한 자식. 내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배웠지. 새끼 언젠간 날 배신할 자식이었어, 저거. 내가 먼저 배신한다. 좋았어. 총이 많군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, 아, 아이템 서로 나눠 갖자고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이거 내 겁니다. 자, 방어가 많이 필요합니다, 제가. 자, 프레젠토. 우리 저거 파밍하러 가자, 저거. 수류탄. 좋아요. 자, 갑시다. 저거, 저거, 저거.
몇 창고에 보면 아이템이 많습니다. 오, 여기 총알 뜬금없이 있네? 개굿. 오. 오케이. 이거 스나 총알 아닌가? 내가 총알이 많아야 됨. 그거 주우시죠? 그래, 어차피 팀은 한 명쯤은 있어야 하니, 당신은 우리 팀으로 아, 진짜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걱정하지 마. 아, 내가 다 받아줄게. 아이, 님들. 진짜. 그러지 말라니까. 나 마음 약해지게 왜 자꾸 그러냐. 아씨. 죽이고 싶어도 못 죽이잖아. 자꾸 그러면. 일단 총알이 많아야죠. 아, 이거 어디 딱원 없나? 딱원? 딱원 없어요? 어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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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! 여기, 여기, 적! 여기! 뭐야? 어? 어? 난 안 쐈어. 난 안 쐈어. 난 안 쐈어. 얘 동맹 아니야. 아이, 미친 새끼야! 너 동맹 아예 표시하면서 오지 마! 아이씨. 뭐야? 응? 오케이. 잠깐만. 아, 이거 방패 이거 좋을라나? 방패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. 좋았어. 총이 많아야 함. 됐어. 하, 옆에도 파밍해야지. 흐. 총알이 많이 필요합니다. 뒤통수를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. 어이? 아, 넌 무조건 우리 팀이야, 알았어. 아, 넌 무조건 우리 팀이야. 아, 이 자식. 에이. 오케이, 오케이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아, 자식이 또 이런 좋은 거를 나한테. 에이. 썼다, 내가. 우리 팀으로 해주지. 나한테 준 녀석이 누구였지? 너였니? 누구였지? 기억이 안 나는군. 캐릭터가 너무 똑같이 생겼잖아. 구분이 안 되네. 일단 옆에 가서 파밍을 해야지. 뭐야? 다 털었네. 어디서 역해 점프 소리 났는데. 아이, 깜짝 놀랐잖아요! 아이, 괜찮습니다. 이거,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배틀로얄 같은 그런 맵 아닙니다. 다 이렇게 평화로운 게임이죠. 좋아, 좋아. 여기 아이템이 다 털렸네, 아이템이. 저 아래 한번, 여기 한번 가볼까? 요런 건물에는 또 먹을 거 많을 거 아닙니까? 자, 이쪽으로 가서, 이쪽으로 가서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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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우리 세 명 이제. 오케이, 컴온, 컴온, 컴온. 컴온, 컴온, 컴온.
총알. 좋았어, 좋았어. 이게 같이 다니면 되겠군. 좋아요. 최후의 3인까지 남아봅시다! 우리! 여기 아이템이 없는 거 보니까 여기 어딘가에 적이 있는 것 같아. 수류탄? 이게 적이 있나봐. 오! 오, thank you. 오, thank you, thank you. 좋아, 우리 빼고 오면 다 죽여야 해. 세상에 믿을 놈 없습니다. 여기 총알 있다. 좋았어. 개굿. 여러분들도 아이템을 드셔야죠. 총알 일단 장전. 잠깐, 이거 어디로 올라감? 아, 여기 옥상? 아이, 진짜! 그만 오라니까! 아, 왜 자꾸 점점 늘어나, 인원수가! 이러면 불안해지잖아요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피리 부는 사나이가 이런 기분이었을까? 자, 여기 떨어지면 무조건 한 방인가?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? 내려가야 되겠는데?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, 이제. 갑시다, 이제. 저희 옆에서 싸우고 있는데? 아, 괜찮아. 우리 일 아니니까 우리는 무시합시다. 여기 있다. 아니야, 괜찮아. 이거, 총알. 어? 잠깐, 우리 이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내려가는 길. 오케이, 오케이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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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Go, go! 우리 팀님들. 이제 가야 할 것 같아. 아, 씨발! 야야야! 저 있다! 저 있다! 이 새끼! 이 새끼! <laughs> 괜찮아. 야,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. 죽여, 죽여. 이 새끼, 이 새끼. 그렇지! <laughs> 좋아요, 님들. 아! 하나이기에 우리는 강하다! 일단 뜁시다. No! 조심, 조심, 조심. 물 차올라, 빨리, 빨리, 빨리. 뭐야? 왜 씨발 점점 늘어나? 5명이야? 괜찮아. 정의는 질서로부터 시작된다. 자, 갑시다. 아니, 미친 새끼! 괜찮아. 괜찮아. 오! 오! 야, 야, 저거! 씨발 새끼야!
갑자기 혼돈의 도가니가 됐어. 서로 막 싸워. 이 새끼 죽여야 돼, 얘! 얘! 여기 있어! 5명밖에 안 남았어, 방에! 여기 있어, 얘! 잠깐만, 나, 제 3명 위치 보자. 오, 보이네. 어이구. 저런, 저런, 저런. 좋아, 꼴 좋군. 라스트 2명은 내가 봐줄게. 근데 이 양반, 저기 A지역 어떻게 가? 이 양반 A지역 안 가면 죽는 거 아니야? 못 내려가잖아. 갈 수 있어? 님 숨으세요, 그냥 A지역 가서. 얘 못 가잖아. 끝났네. 얘 안 가면 잠겨서 죽잖아. 전선 타고 갈 수 있다고요? 어. 간다. 이렇게 가는데? 죽지 않을까? 오, 사나? 사나? 죽을 것 같은데? 이 양반은 파밍하고 있어. 왔다. 1대1이군요. 정말 흥미로운데? 서로 위치가 어디지? 바로 옆 아니야? 엄청 가까이에 있네. 얘 건너편인가봐. 자, 1대1 한번 봐주고 가야지. 서로 위치는 알겠구만. 자, 한 명 올라갑니다. 한 명 절로 가고 있군. 이건 한번 결론을 보고 가줘야 되겠어. 뭐야, 폭탄 왜 깐 거야? 아니, 방송 안 보고 있나봐, 이 사람. 여기 있네, 여기, 요쪽에 있잖아. 오! 야, 그래도 스나가 더 유리하지 않아? 미친. 과연. 자, 안 나옵니다. 내려왔습니다. 내려왔어, 내려왔어. 과연? 과연? 어? 아. 아! 아! 수류탄! 아, 이게 뭔가요? 아, 이건 진짜. 아, 처량합니다. 처량해. 아. 총알이 없나? 이 사람 총알 없나봐요. 어떡해? 아. 따라 올라가는데? 자, 당황. 어디 있는지 찾는 중. 아, 이거.
아, 이건. 방 보였는데, 여기서? 저 있다. 저런. 아, 어딘지 몰라요. 어딘지 몰라. 이 사람이 쌌는데 어딘지 몰라. 아, 1등 하고픈 욕망. 야, 봤어! 미친! 과연, 샷건이 유리하지 않아? 끝나겠는데? 끝날 것 같은데? <laughs> 저 방패, 저렇게 필 수도 있었어? 저 방패 피면 총 안 맞아? <laughs> 총알 없나봐. <laughs> 미친. 즐거운 게임이네. 아이, 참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두 빠이빠이.